옛날에 지하철 많이 탔지. 버스도 많이 타고. 근데 나는 지하철보다 버스가 더 좋았어. 뭔가. 지하철은 역까지 가고 거기가 너무 번거로운 거야. 음. 버스는 이제 뭔가 버스 정류하고 집하고 가까우면 금방 가는 느낌인데 지하철은 내려서 다시 거 올라가고 거기까지가 막 뭔가 번거로운 거야. 어. 그리고 버스는 자리 한번 딱 잡으면은 또 창밖 보면서 어? 어, 또 이렇게 졸기도 하고. 근데 버스는 차 막히는 게 빡세지 않냐 그러는데, 어이 뭐야, 일본이야? 근데 버스는 차가 막혀도 버스가 이제 왕셉셉이기 때문에 왕셉셉이라서 그냥 막히는 길을 막 대가리 들이미고 왕짜심하는 거 해가지고 또 버스, 버스 전용 차로도 있으니까 어. 뭔가 덜 막히는 느낌인데.